되게 그냥 너무 무난해가지고 뭐라고 뭐라 말을 못하겠네? 오늘은 무난 컨셉입니다. 아, 힘들어. 무난 컨셉. 아, 이거 이따가 뭔가 무난하면서 약간 무난 섹시 뭔지 느낌 알죠? 무난 섹시 컨셉. 무난 섹시랄까? <laughs> 오늘 살짝 무난 섹시 컨셉인 거지. 약간 섹시한 듯 아닌 듯 하지만 섹시한 느낌. 이게 바로 무난 컨셉입니다. 씹창 났다고요? 잠깐만, 씹창 났다는 말은 진짜 너무하다. 아, 하여튼. 와, 씹창 났다는 말 나 지금 약간 충격받았어. 목에 뭐냐고요? <laughs> 이거 오늘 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목에 개 목줄을 미리 해놓은 거예요. 염색하심 하시는데, 아, 맞아요. 저 이거, 아, 이거 검은색이라고.
엉덩이위마왕님 5개 사랑의 하트. 그놈의 섹시 좀 치워버리면 큰일나.
엥? 이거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이거 뭔가 이상한데? 화면이 좀 이상하네? 아, 내 책이. 이렇게 보시면 저 머리 했어요. 아, 맞아요. 술 먹고 안겨주고 19금을 걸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왜 슬프죠? 여러분, 부모님 걸러오세요. 아니, 우선 이거. 머리카락. 제 머리털에 바뀐 점 아시겠나요, 여러분?
Ladies, y'all know what I'm talking about, right? Yeah. 모두 다 아니라 해도 좋을 때 있지 않나. 사실 좀 두지 뭐. 바람보다 빠른
살 좀 빠졌다고? 그거는 약간 착각일 거야. 살이 빠지진 않았어. 나연이 안녕. 민혁이다. 민혁이. 아, 맞다! 민혁이 전화 못 받았어. 난 진짜 장난 아니었어. 나 진짜 거짓말 안 해. 진짜 겁나 바빴다, 지금. 정신없어. 지금도 정신없어 죽겠다. 자, 그리고 쪼비랑 우기 안녕. 마왕이 안녕. 현민이 안녕. 이모 안녕. 다들 안녕.
햇살처럼 따뜻한 말.
브릿지 아닐까요? 하시는데 이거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붙임머리를 했는데 회색깔하고 파란 색깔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조만간 이거 머리 좀 질려지면 바로 단발머리 할 거거든요? 내가 집에서 직접 주방가위 들고 자르려고. 컨텐츠 괜찮지? 주방가위랑 이렇게 딱 찍으면서 집에서 주방가위로 머리 잘랐습니다. 이렇게 썸네일 하면은 겁나 백만각 아니냐잉? <laughs>
너의 lion heart, 사슬 같은 너의 lion heart.
여기 와서 앉아. 내 곁에만 있어.
맞다. 자, 우선 수연이가 왔는데 잠시만요. <laughs> 야, 잠깐만. 저희 오늘 서빙 <laughs> 서빙걸이 왔어요. <laughs> 자, 우리 서빙걸이. 야, 너 비타민 오토 먹는다니까 왜 토레타 사와?
야, 비타민 워터가 안 판대.
비타민 오토를 왜 안 팔아?
내가 그거 얼마나 찾았는 줄 알아? 없대. 이제 없대.
토레타 이거,
그거 요새 판매율이 저조해가지고 없대.
야, 이거 83칼로리야, 토레타. 이거 먹으면 우리 다이어트 못해.
그럼 너 이따 회 먹지 마.
토레타, 야, 한 병만 갖고 왔어?
어.
아, 우선 한 병. 어. 우선 술 먹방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먹방 식탁을 아직 못 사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좀 나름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회, 우선 오늘 안주는 회예요.
안주가, 아니, 회 시켰어요.
회에다가 먹을 건데 오늘은 뭔가 내가 생각한 방송 컨셉은 뭐냐면 나는 오늘 진대 느낌.
여기.
그러니까 맨날 제가 시청자가 요새 좀 많았잖아요.
오늘 우는 거야?
그래가지고 오늘은 약간 적당한 시청자를 유지하면서 어그로 끌지 않고 한 명 한 명 소통을 하면서 진대를 하는 그런 방송이 목표야.
비가 와.
비 온다고 밖에?
응, 나 그래서 지금 비
Black and white를 딱히 맞춘 건 아닌데 뭐 그렇게 됐네요. 우선 잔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오늘 마실 소주는 참이슬입니다. 야, 이거는 이렇게 위에다 놓고 회를 이따 여기다 놔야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놔야겠다. 아, 여기다 이렇게 놓을까?
아, 민정아.
걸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식구 걸고 방송할 겁니다.
민정아, 파리가 있어, 여기 안에.
어?
파리 있어.
칼이 있다고?
파리.
문 열어놓을래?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마시는 거 보여줄 때부터 식구 걸면 되거든. 그렇습니다. 아, 정지 안 당해요. 이거 좀만 기다렸다가 식구 이거 마실 때부터 걸면 돼. 나나나 잠시만.
Hey girls, do you know what time it is? It must be party time. Go!
여긴 서머.
지금 라디오 켜 흘러나오는 favorite song.
아,
Hey, turn it up. 뜨거운 리듬 이끄는 대로 드라이브. 눈이 부신 여름 속으로
잠시만요, 여러분.
창을 넘어온 바람을 따라 지금 yeah.
Sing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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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목소리를 높여 louder
민정이의 님 5개 사랑의 하트.
안녕.
louder. 파도 소리를 따라 달려
바이브 얘기라도 맨날 소리하네요.
이건 바이브인가요?
Here we go. We can't stop stop stop.
맨날 소리.
여긴 party time. 이대로 계속 party time.
어제 안 먹어.
It's a party. We go rock rock rock. 짜릿하게 난 tonight.
자. 너 왜 나 때려!
민정이의 구이님 11개 사랑의 하트.
아파.
민정아 안녕 물결표 수연님
엄청 아프게 찔러.
미안.
오랜만입니다.
응, 구이가 반갑대.
물결표 반가워요.
너 이거 지금 전자기집 안 보이지? 이렇게 살짝 할게. 아유, 때렸어! 누나 강아지 되는 거 보고 싶은데 하시는데, 지금이 11시 반이니까 정확히 뭐 12시 반? 1시 정도면 딱 강아지가 보이겠네요, 여러분. 어차피 이거 지금, 자, 우선,
하루하루르르님 13개 사랑의 하트.
하루하루 루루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진빵저조님 5개 사랑의 하트.
아니야!
어제 옷 다시 입은 건요.
어제 옷이랑 상당히 다르게 생겼어. 이게 초커를 했다고 이렇게 똑같은 옷이 아니야. 진짜 어이없다. 아, 이거 진짜 여기 팔이 있는 것 같아.
블랙애걸님 20개 사랑의 하트.
파리가 있어. 뭐 있는 것 같은 게 아니라 이만해.
이 친구 그 친구죠. 식욕이랑 성욕 수면욕 할 때 성욕이 두 번째라고 하신 분.
아, 맞아요. 식욕, 성욕, <laughs> 수면욕 할 때 그 친구 맞습니다. 이 친구는 제 실친 수연이라고 하고요.
성욕이 두 번째가 아니라 성욕이 두 번째가 아니에요.
저는 박민정이라고 하고요. <laughs> 실친이 있었냐고? 너 빨리 말해. 나 실친 많다고 해.
그 저기 닭백숙 보셨어요? 거기서 저기 노동하던 애예요, 제가.
아니, 나 실친 많잖아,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보이기와 달리 되게 친구가 많아요. 그 얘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요. 저 친구 많아요. 실친이 얘뿐만이 아니라 실친 많습니다. 정말 많은데 얘가 이제 심심하니까 놀아주는 거죠. 다이어트는 어떻게 되는 거죠? 금방 중간 점검 영상을 찍었어요.
중간 점검 찍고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2주 뒤에 끝인데 오늘은 치팅 데이.
민보뉴이마왕님 5개 사랑의 하트. 박민정씨가 친구비로 얼마 주나요?
<laughs> 친구비로 얼마 돼요?
오늘 회를 준대요.
그래, <laughs> 오늘은 회를 줍니다. 아니 뭐 친구비가 필요해? 어?
네, 회가 필요하죠.
그래.
블랙애걸님 10개 사랑의 하트. 촉형이랑 잘해봐요. 잘 어울리던데.
너 촉형이랑 잘해보래. 아, 뭐야.
저기서 주무시고 계세요, 지금.
뜨든뜬. 뚜루뚜룬뜬. 아, 틀자. 오늘 종민이 못 봐? 매니저 못 봐? 지금 매니저 아무도 없는 거지? 누구 매니저 줘야 되나? 오늘 매니저 없으면 매니저.
왜?
맞지? 여러분.
친구야, 안 춥니?
CHEZE님 5개 사랑의 하트. 이분이 민정이 전담 테스코 직원분 아닌가요?
너 춥다고? 아, 꺼줄게.
무슨 소리예요? 자, 하여튼 오늘은 술 먹방을 합니다. 오늘은 망가지지 않고 그냥 약간 흘러가듯이, 물 흘러가듯이 이제 옆집에 있는 친구랑 술 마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 해봅시다. 아, 잠깐만요. 걸기. 우선 제가 소주병을 잡자마자 딸 뻔했어요.
아, 걸어야 돼.
안 돼요. 자, 우리 19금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우리 애기들은 엄마 아이들을 들고 오시고요. <laughs> 네, 19금을 너 이제 이거 빼도 돼. 조금 있어. 응.
아니, 왜냐면.
19금을 걸고 그러면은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식이들 또 많을래나? 이게 또 근데 오늘은 또 시청자가 많이 없네요. 자, 그러면은 19금 걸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급식이들은 아쉽지만 나중에 오도록 하고요.